안녕하세요. 중고차 넘버원 경원모터스 김현우입니다. 자, 오늘도 어, 경원모터스가 보유하고 있는 백 퍼센트 실매물 차량, 어, 경원모터스 자사 보유 차량을 오늘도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촬영할 차량은요, 올뉴 K 세븐이에요. 올뉴 K seven 차량이고 삼 점 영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입니다. 자, 정직한 판매를 위해서 번호판 공개해 드리고요. 옆에 그 등록증 원본, 사본 아니고 원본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올뉴 K seven 삼 점 영 프레스티지 차량 외관, 내부 옵션까지 한번 꼼꼼히 한번 살펴봐 드리고요. 오늘 이 차량 신차가 대비해서 엄청나게 저렴한 차량이에요. 신차가가 삼천오백 정도 하는데 오늘 끝까지 영상 보시면 아마 가격 보시면 거의 반값? 반값이라고 보셔도 무방할 정도로 그 금액에 나와 있기 때문에 영상 끝까지 보시면 좋은 정보 얻어가시고 또 올뉴 K seven 또 좋은 금액에 나온 거 또 확인하실 수 있으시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외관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자, 올뉴 K seven 삼 점 영 프레스티지. 자, 외관부터 한번 천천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올뉴 K 세븐의 전면부예요. 전면부 사진이고요. 전면부에 보면 항상 제가 설명드리지만 여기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그 센서가 방패 모양으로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요 차량 또한 요 방패 모양의 센서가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어, SCC 기능, 아까 실내 옵션 드릴 때 설명드리겠지만 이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기능이 들어가 있어요. 반자율 주행 기능이라고 차가 섰다 갔다를 반복할 수 있고, 그리고 차가 서면 자동으로 서고 차가 가면 자동으로 출발을 해주는 그런 아주 굉장히 편리한 기능이에요. 항상 강조드리지만 굉장히 편리한 기능에 SCC가 장착이 돼 있다는 것만으로도 지금 이 올뉴 K seven 프레스티지 차량 굉장히 좋은 옵션을 가지고 있고요. 올뉴 K seven 헤드라이트 부분이고요. 굉장히 날렵하고 예쁘게 뽑혀 있고요. 기스 상태나 그런 거 없이 아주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앞 범퍼 또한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앞쪽 휀다예요. 휀다도 이렇게 보시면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 이제 휠 타이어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휠은 스크래치가 조금 있습니다. 요 한 군데 여기 이쪽에 스크래치가 조금 있고요. 그리고 타이어 상태는 어, 어, 나쁘지 않습니다. 한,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나와 있고요. 앞쪽 접이식 백밀러 쪽이고요. 운전석 앞문입니다.
스크래치 없이 깨끗합니다. 자, 운전석 뒷문이고요. 스크래치 없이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어요. 요 뒤쪽 휀다 부분인데요. 뒤쪽 휀다 부분도 깨끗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보시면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뒤쪽에 휠 타이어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뒤쪽 휠 타이어는 휠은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 타이어 트레이드는 어, 뒤쪽 타이어는 좀 좋네요. 뒤쪽 타이어는 한 칠십 이상 남아 있어요. 칠십 이상 남아 있고 휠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뒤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뒤쪽 영상입니다. 보시면 스크래치 없이 깨끗하고요. 그리고 트렁크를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자, 트렁크 뒷공간이에요. 휘발유 차량은 늘상 그렇듯 깊은 공간을 가지고 있어가지고 아주 트렁크 공간이 굉장히 넓습니다. 넓은 트렁크 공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트렁크 공간도 보셨고 이제 조수석 쪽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조수석 뒤 휀다 쪽이고요. 보시면 스크래치 없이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 휠 타이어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휠 타이어도 뒤쪽 휠은 깨끗하게 스크래치 없이 깨끗합니다. 타이어 상태는 저쪽과 동일하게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고요. 조수석 뒷문, 앞문 모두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앞쪽 휀다고요. 휀다 부분에도 스크래치 없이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 휠 타이어 보실게요. 휠 타이어도, 어, 휠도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어요. 스크래치가 있다면 가까이 찍어 보이시면 한 요 정도 정도 스크래치는 있어요. 타이어 트레이드는 요쪽은 한 육십 정도 남아 있는 것 같습니다. 앞 범퍼 쪽이고요. 올뉴 K7 삼 점 영 프레스티지 차량, 자, 외관 한번 살펴봤고요. 실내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아, 올뉴 K7 삼 점 영 프레스티지 이제 실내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게 운전석 앞문이고요. 이쪽으로 보시면 윈도우 스위치하고 뭐 접이식 빅미러 스위치가 있어요. 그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멋스러운 우드 그레인의, 어, 센터 fascia를 가지고 있네요. 한번 실내 옆 모습이고요. 굉장히 깔끔하고, 이 시트 색깔이 지금 제가 영상에는 지금 담길지 모르겠는데 진한 브라운 색깔이에요. 그래서 시트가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거기에 어우러진, 어, 우드 그레인이 굉장히 깔끔하게, 아주 깔끔하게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한번 실내를 들어가서 시동 한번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엔진 소리가 굉장히 좋습니다. 삼 점 영이라 그런지 이 점 사하고는 엔진 소리가 틀리네요. 정말 굉장히 조용한 엔진 소리를 가지고 있네요. 자, 주행거리는 십삼만 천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정품 내비게이션과 스마트키, 하이패스 룸미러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되어 있고요. 여기 보시면 센터 fascia 쪽인데 이쪽에는 에어컨 기능 버튼하고 뭐 송풍구 버튼 여러 버튼이 있고요. 그리고 위쪽에 보면은 내비, 내비와 그 오디오에 관련된 버튼들이 여기 있습니다. 이렇게 있고 운전석으로 이렇게 와서 기아봉이 있고 여기 보시면 어, 아, 어두우니까 실내등을 좀 켜도록 할게요. 이쪽에 보시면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운전석, 조수석 다 장착되어 있고요. 핸들 열선, 오토 홀드 기능이 있고 드라이브 모드 기능이 있습니다. 오토 파킹 기능이 있고요. 이런 여러 가지 기능이 지금 이쪽에 다 있는 거고, 보통 이 점 사에는 통풍 시트가 운전석 밖에 들어가 있지 않은데 이 삼 점 영 프레스티지 차량은 조수석에도 들어가 있어요. 자, 이제 운전석 핸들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핸들 쪽에 이쪽에는 전화를 받는 거하고 음성 기능 뭐 몇 가지가 들어가 있고요. 제일 중요한 기능은 뭐니 뭐니 해도 이쪽에 있습니다. 자, 보시면 스마트 크루즈 기능 버튼에 차간 간격 조정 버튼이에요. 이 버튼이 있어야만 진정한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이 있는 차량임을 그냥 안에서도 확인할 수 있는 그런 버튼이라고 보시면 돼요. 차 간격을 내가 조절할 수 있어요. 내가 뭐 요거를 더 바짝 붙여서 따라가고 싶다 그럼 바짝 붙일 수도 있고 떨어져서 갈 수도 있고 그런 기능의 버튼이 있고요. 그리고 또 가장 중요한 버튼이 또 있는 곳은 바로 이쪽이죠. 이쪽에 보시면 요게 후측방 경보 시스템이라는 거고요. 차선 이탈 버튼입니다. 차선 이탈은 제가 차선을 운전하면서 이탈하게 되면 경고음으로 알려주는 기능이고요. 후측방 경보 기능은 제가 차를 달리다가 차선 변경을 할 때 옆 차선이나 뒤에 쪽에 차가 가까운 데 차가 온다 그러면 경고를 해주는 그런 기능이에요. 굉장히 좋은 어시스트 기능이죠. 역시 뭐니 뭐니 해도 스마트 크루즈가 이 차량의 최고 어, 고급 옵션이라고 보셔도 될 겁니다. 아마 이거는 진짜 장거리 뛰시는 분들 운전하실 때 이 차량으로 운전하시는 거와 그냥 운전하시는 거와 차이는 정말로 커요. 굉장히 편리한 기능입니다. 자, 실내 한번 이렇게 살펴봐 드리도록 할게요. 아, 우드 그레인하고 저 브라운 시트하고 정말 예쁘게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정말 잘 돼 있고 보시면 전부 브라운 시트예요. 센터 fascia 위쪽도 다 브라운 시트고요. 다 브라운 시트로 되어 있습니다. 아, 정말 고급스럽네요. 이제 뒷좌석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뒷좌석으로 왔습니다. 자, 뒷좌석 보시면 운전석 문 보시면 이쪽에 열선 시트하고 윈도우 스위치가 있습니다. 뒷자리 열선이 이 차량은 그 문 쪽에 있네요. 뒤쪽도 역시 그 브라운 시트에 깔끔한 우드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자, 실내 안쪽을 보도록 할게요. 자, 실내 안쪽이고요. 한번 들어가서 앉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상당히 넓습니다. 올뉴 K7 뒷공간이 상당히 넓네요. 옆쪽에서도 보시면 굉장히 넓습니다. 올뉴 K7의 뒷공간 어, 굉장히 넓네요. 제가 키가 백칠십사임에도 불구하고 엄청 많이 남아요. 제가 운전석에 탔을 때도 그렇게 불편함 없이 탔는데도 뒤쪽 공간이 이렇게 남는다는 건 굉장히 넓은 뒷공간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 자, 보시면 자, 굉장히 넓습니다. 자, 이제 내려서 올뉴 K7 삼 점 영 프레스티지 차량, 자, 외관부터 실내 그리고 실내 옵션 어, 좀 설명드렸고요. 마지막으로 사고 유무 설명드려야 되는데, 이 차량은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에요. 아, 이 차량 한번 정리 한번 총정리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차량 이천십팔 년 유월식 어, 올뉴 K7 삼 점 영 프레스티지 차량이에요. 프레스티지 차량이고 주행거리는 십삼만 킬로미터 주행했어요. 정확한 주행거리는 동영상 참조하시면 될 것 같고, 이 차량 뭐 SCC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가장 중요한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고 후측방 경보 들어가 있는 올뉴 K7 어, 삼 점 영 프레스티지 차량 찾기가 쉽지는 않아요. 올뉴 K7에 SCC 들어가 있는 차가, 차량이 거의 없거든요. 굉장히 좋은 옵션 들어가 있고요. 후측방 경보 시스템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이 차량 십삼만 킬로미터에 십팔 년 유월식인데 가격을 말씀드리면 가격 정말 저렴해요. 이 차 신차가가 한 삼천오백 정도 하거든요. 근데 저희가 판매하는 금액은 거기 반도 안 되는, 어, 천오백구십만 원, 천오백구십만 원에 팔고 있어요. 천오백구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고, 뭐 사고가 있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옵션이 떨어지는 차량도 아니에요. 옵션도 굉장히 풍부한 옵션, 그리고 꼭 필요한 옵션은 다 들어가 있는 삼 점 영 프레스티지 차량을 신차 가격의 반도 안 되는 천오백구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아, 뭐 천오백구십만 원에 너무 싼 가격에 판매를 해서 뭐 이 차량 뭐 허위 매물이냐, 뭐 아니면은 갔는데 뭐 돈을 더 지불하는 수수료가 있냐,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계신데 그런 거 절대 없습니다. 백 퍼센트 어, 실매물 차량이고요. 번호판과 등록증 원본을 공개하기 때문에 허위 매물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믿고 전화 주시면 됩니다. 아, 오늘 이 차량 소개해 드렸고요. 아, 오늘 촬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경원모터스는 어, 백 퍼센트 자사 보유 차량만 촬영을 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허위, 침수, 전손 차량은 절대 하지도 판매하지도 않습니다. 믿으시면 됩니다. 믿으시면 되고요. 진짜 등록증 원본 공개한다는 거는 굉장히 큰 의미가 있는 거니까 그 점 알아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중고차 넘버원 경원모터스 김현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